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진짜 클래스를 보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대한민국 축구의 심장이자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가 특별한 경기에 나섰습니다. 부드러운 드리블로 이어지는 강력한 왼발 슈팅, 아쉽게 골키퍼에게 막혔지만 그의 날카로운 발끝은 상대 수비진에게 큰 위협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번엔 동료 드니 부앙가 선수가 공을 몰고 상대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감각적인 터치로 수비수를 가볍게 따돌리는 모습, 공격의 활로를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팀 동료들의 멋진 플레이입니다. 경기의 흐름이 엘에이에프씨로 넘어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고 과감한 드리블 돌파를 시작합니다. 상대 수비수 한 명을 가볍게 제치고 이어지는 날카로운 왼발 슈팅, 아쉽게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끊임없이 상대 골문을 두드리며 기회를 만들어내는 그의 투지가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다시 공을 잡은 손흥민, 상대 수비수 두 명이 압박해 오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모든 상황이 계산된 듯합니다. 무리하게 슈팅을 시도하는 대신 침착하게 옆에 있던 동료 마티우 초니에르에게 정확한 패스를 건넵니다. 이 완벽한 패스는 결국 마티우 초니에르 선수의 멋진 슈팅으로 이어져 골망을 흔듭니다. 단순한 패스를 넘어 경기를 읽는 손흥민의 넓은 시야와 동료를 살리는 이타적인 플레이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숨막히는 활약상을 계속해서 보고 싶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